안녕하세요, Scavenger입니다. 새롭게 돌아온 무지성으로 알아보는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푸가르가 준비한 특별한 시즌 선물 상자. 시즌 캐릭터로 푸가르에게 말을 걸면 시즌 지원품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구성품은 동투발라 귀걸이, 동투발라 반지 하나, 재련된 마력의 블럭스톤 삼백 개, 투발라 강석 오백 개, 그리고 동투발라 장비 악세를 확장 강화시킬 수 있는 블럭스톤을 하나씩 줍니다. 천고마비 계절 말과 함께 달려볼까요? 말 확납 시 얻는 망념의 꽃이 두 배로 획득한다고 합니다. 꿈결마 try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말 좀 사둬서 확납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환상마, 몽상재료를 얻는 주간 퀘스트들이 추가되었고요. 이것도 꼬박꼬박 무조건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가위 맞이 풍성한 핫타임 시작. 어, 경험치, 추가 경험치 얻는 거네요. 레벨업 할 수 있고, 흑정령 수련, 컴퓨터 켜두고 흑정령 수련할 때 경험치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달의 주간, 달의 기운을 가진 토벌의 전리품. 사당하시기 전에 흑정령한테 퀘스트 받고, 음, 여기 달의 기운을 가진 우두머리 발이랑 송각시 주격 분장 중, 어, 하나를 클리어하시면 공짜 전리품 상자가 하나 추가로 나옵니다. 음, 요번 주 이벤트는 별게 없네요. 자, 이상 무지성으로 알아보는 이벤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